자, 마피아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. 자, 요즘에 굉장히 핫한, 인터넷상에서도 핫하고 특히 유튜브에서도 핫한 이 곰새우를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저한테 곰새우를 먹어달라고도 얘기했고 저도 굉장히 궁금했어요. 무슨 맛일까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샀어요. 약 한 배송은 일주일 정도 걸렸고요. 가격은 요새 조금 오른 것 같습니다. 약 3만원 정도 1kg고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제가 두 가지로 해왔죠. 자연 해동을 시켜서 찌는 것, 그리고 냉장 해동을 시켜서 찌는 것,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찌는 것, 뭐 이런 식으로 방법이 있는데 어떤 게 가장 맛있느냐 얘기가 많은데요. 제가 사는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 물에다가 1분만 삶으라고 돼 있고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그냥 5분을 돌리라고 돼 있습니다. 그런데 전자레인지 돌리면 맛이 없다, 냄새가 난다, 비린내가 굉장히 많다, 이런 얘기가 있어서 5마리는 전자레인지에 돌려보고 나머지는 냉장 해동을 시켜가지고 5분 찌고 그리고 5분 뜸을 들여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찌면서 탁 느낌이 왔습니다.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니까요, 집안에 미역 냄새가, 그 짠내 있잖아요. 바다 미역 냄새가 가득합니다. 이 찜기에다 찌니까 그런 냄새는 좀 안 나고 괜찮더라고요. 자, 이거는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면 면상이 곰같이 생겼죠, 얼굴이. 자, 요거는 순놈인 것 같은데 암놈은 이렇게 알이 있습니다. 이게 원산은 블라디보스톡이고요. 메드베드가라고 그래가지고 곰하고 새우 그렇게 해서 부른답니다. 자, 머리를 떼고 이렇게 껍데기를 이렇게 까면 살이 쏙 나오죠. 쏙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아, 살 찰지다. 아, 새우하고 비슷한데 새우보다는 좀 단단한 느낌이고요. 결이 있습니다. 랍스타하고 굉장히 비슷하다는 얘기도 많이 하는데 그러고 보니까 랍스타 같기도 해요. 비린내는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. 살도 단단하고 그런데 퍽퍽하지 않고 괜찮습니다. 결 보이시죠? 새우랑 바퀴벌레랑 맛이 같다고요? 그럴 리가 있나. 자, 이거 알이에요. 아, 또 알이 또 맛있구나. 내장이 느껴지고요. 이 껍질이 완전히 단단하거나 그렇진 않아요. 생각보다는 그렇게 딱딱하진 않은데 딱 느낌이 새우와 갑각류, 게, 랍스타 딱 중간 정도 그런 느낌이에요.
와, 알 보이시죠? 이 찐 거하고 차이를 보여드릴게요. 찜기에 찐 건 좀 탱탱하고 수분이 있어 보이는데 전자레인지에 찐 건 좀 단단하고 마른 느낌. 알이 꼬두밥 같아요. 냄새도 꼬리한 냄새가 더 강합니다. 전자레인지에 찌니까 우선 살이 또 쫄아들었을 것 같습니다. 딱딱할 것 같아요. 전자레인지에 찌니까 냄새도 더 나고 알도 마르고 새우 살도 말라가지고요. 약간 건새우 먹는 것 같습니다. 전자레인지 5분 찌라고 돼 있는데 제가 5분까지는 못 찌겠어요. 너무 마를 것 같아서. 그래서 약 3분 50초? 4분 정도 쪘습니다. 4분. 이건 그냥 까서 먹으면 심심풀이 땅콩처럼 그렇게 까서 먹기 좋을 것 같아요. 상한 건 아닌데 이건 살이 굉장히 물렀습니다. 간혹가다 이런 것도 있나 봐요. 살이 그냥 물러서 이거는 좀 먹기가 좀 싫을 정도로 이건 안 먹을래. 살도 살이지만 알 먹는 게 진짜 재밌다 이거. 그냥 먹으면 또 너무 또 재미가 없어. 우리 자, 맛디에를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버터에다가 넣고 구워도 향이 괜찮고 맛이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살짝 입혀 보겠습니다. 자, 버터를 쫙 두르고, 자, 이 버터에다 구우면 껍질도 좀 바삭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새우가 달큰한 맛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달큰한 맛, 새우에서 느낄 수 있는 맛 다 느낄 수 있습니다. 차이는 식감의 차이가 있고요. 향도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오, 바삭하게 구워졌는데 살짝 튀겨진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건 껍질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버터에 구운 거.
새우 버터구이하고 맛이 정말 비슷합니다. 그런데 좀 단단해요. 껍질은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요. 좀 까끌까끌합니다. 조금 생각보다는 좀 많이 튀기듯이 구우시면 괜찮을 것 같다. 안에 속은 버터 향이 스미면서 그렇게 단단해지거나 질겨지지 않아요. 그래서 버터구이도 제가 추천합니다. 자, 요새 핫한 곰새우 1kg을 찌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봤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새우하고 갑각류, 그러니까 랍스타의 한 중간 정도 맛이고요. 무엇보다도 알이 있어서 그게 오도독 오도독 터지는 맛이 굉장히 새롭습니다. 자, 곰새우 리뷰해봤습니다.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.
맛상무.